마라탕이랑 마라샹궈가 진짜 너무 먹고 싶어서 두 개를 다 시켜버렸어요. 진짜 1시간 고민하다가 이럴 시간에 먹겠다. 좋았어. 언니 마라탕 먹을 거지? 나오세요. 언니 길 좀 비켜주세요. 맛있겠다.
바로 입금할게요. 수정주사 확실하게 됐어. 나는 악마지. 데몬은 또 뭐야? 포켓몬도 아니고 오글거리게. 너 내 경호원 하자.
경원? 그게 무슨...
아직도 까불네. 집 흔들어줄 엄마도 없는데. 너랑 통했네.
우리 애기 발도 방방 깎을까요?
아이 이뻐라. 여름이 아이 이뻐라. 아이 착해라. 이쪽 손도 한번 볼까요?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아이고 잘했어. 가보세요. 아이고 잘 자르네. 우리 여름이 잘 자르네. 그 뒷다리 뭐죠? 어이구? 왜 이렇게 깜깜하지? 응? 미안삐?
여러분 뭘 보고 있는 걸까?
여름이 지금 명상에 잠겼잖아.
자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닌데?
명상하고 있었다고?
아니.
아, 사람이 많네.
아니지?
응.
그럴 줄 알았어.
버블 버블 버블티?
음.
멋있다.
쓰지 말아요. 저 힘찬 면허를 차려.
맞아.
이거 엄마가 계속 보는 것 같더라고.
저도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어, 내가 맨날 보잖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안 봤는데 누가 봤더라고.
나야?
<laughs>
완전. 이건 뭐야?
이건 뭔데? 어, 이거 가져가야겠다.
어.
아니 이거 신발.
응?
음.
러브.
어디? <laughs>
귀여워. 오늘 집 너무 귀엽다. 별장 같아.
그러니까.
보일러가 수상하다.
수상한 보일러.
수상한 보일러. 근데 화장실도 되게 귀엽다. 우와, 우와. 침대 이렇게 이으니까 너무 좋다. 우와, 여기 펜션 같아.
그지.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렇게 침대 각자 붙어 있으니까 좋네.
이렇게 하자 우리도.
우리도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한테 영감을 좀 얻자. 지금 여기 인테리어에서. 뭔가 되게 아늑한 게 이 구조가 침대가 여기 있고 공간이 분리돼서 뭔가 여기가 이렇게 아늑한 느낌이야.
응.
되게 좋은 게 이 침대가 있고 등받이 있는 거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파워 있으니까 이렇게 누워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이거다. 맞아. 너무 좋아서.
이게 분리되는 게 너무 좋다. 이 침실이 우리도 이렇게 할까? 방에?
응.
뭔가 이렇게 나눠서 옷 입는 데는 딱 여기서 옷만 딱 이렇게 하고.
응. 그리고 난 여기 이렇게 커튼도 쳤으면 좋겠어, 이렇게.
그것도 괜찮다.
맞지? 왜냐면 여기 바로 안 보이게.
우리 집도 약간 침실.
어, 형광등? 진짜.
그러네?
어? 그럼 골랐어.
엄마, 아, 강아지다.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엄청 크다. 아이고. 안녕 시킬까? 귀여운 서비스. 예뻐.
그치. 딱 살아있지.
오. 졸란데? 아, 귀여워. 어? 에이, 귀여워.
해가 진짜 길어졌다. 진짜 좀 부담스럽다, 그렇게 찍으니까. 오, 조개 꽂다고.
응.
아, 좋다. 오늘 안 춥다, 진짜.
맞지?
어. 하트.
아, 그런 거야?
완성.
그치.
<laughs> 아이, 이뻐. 엥? 곰돌이 스프가. 두둥. 다 됐습니다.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내가 간을 봤거든? 근데 뭔가 좀 매운탕 맛이 나.
매운탕 맛?
라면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먹어봐. 야, 불었다.
빨리 빨리.
물이 왜 이렇게 불지?
꼬독꼬독해. 떡 때문에 그래, 떡 때문에.
나 요만큼. 아, 떡을 빨리 먹어야겠다.
떡이 흡수하니까 그래.
매운탕 맛이 나.
아, 진짜로?
응. 떡이랑 먹어. 파랑.
고추 맛이 나는데?
고추 안 넣었어.
택배가 왔습니다. 두두두두. 이게 더 예쁜데? 아, 이렇게 두 개. 오잉? 아, 따라다라따.
뭐야?
똥개 선물.
이거 뭐야? 2023년 잘 살아냈고 2024년 열심히 함께 살아봅시다. 인생은 짧고 화이팅. 장대장. 장대장님이 주는 건데?
<laughs> 예쁘지?
응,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평상시에도 입고 다닐 수 있는 거야?
아니?
잠옷이야?
잠옷이지.
아, 여기 위에.
입어봐. 입고 와봐.
여기잖아, 여기.
어때?
되게 너무 좋다. 따뜻하다. 따뜻한 선물이다.
내 편지는 어때?
그건 참 차갑다.
편지가 뭐가 차가워?
잘 살아냈고 2024년도 열심히 함께 살아봅시다. 살았잖아.
뭐가 차가워?
살아냈다는 게 뭐 설국열차도 아니고?
응? 응? 어? 또 알았다. 어, 아주 예뻐.
마음에 들어. 이게 요즘 되게 품절이라고 이 잠옷이 계속.
아, 진짜로?
오. 소미도 엄청
아메리칸 스타일로. 이거 좀 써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내 거지.
<laughs> 고마워.
응.
그 상대방 길을 막는 거잖아. 내가 끝까지 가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뭐 할 거야?
좋았어. 나? 나 노랑이.
색깔 노랑이?
응.
나는
아, 나 빨강이.
나 노랑이. 노랑이를 잡을.
아, 나 노랑이. 아, 나 빨강이.
이것도 있어, 자기야. 살색이.
아, 빨강이 할게. 누가 심판?
이거 꽂고. 어때?
저녁 만들기 내기.
오케이. 승리.
봐줬다 내가.
한 번 더 해?
아니?
네.
아니, 이제 봐주는 것도 쉽지 않아. 어떻게 하면 봐줄까?
어떻게 봐줄까 이거? 그냥.
맛있지?
몸과 마음이 건강한 남성분들을 좋아하고 현실 속에서 마음의 여유.
와, 진짜 동그랗네.